가수 송소희 씨가 세계적인 가수가 될까? 좀 그 특이한 음색하고 그거 저 들었어요. 예, 듣기 좋더라고요. 옛날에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엔야라는 뉴에이지 가수가 굉장히 그 인기가 있었던 적이 있잖아요. 뭐 그런 느낌을 좀 받기는 했는데, 자, 송소희 씨가 세계적인 가수가 될까? 비티에스 정도 커질 수 있을까? 뭐 이런 거 물어보셨습니다. 뭐 그, 그게 좀 쉬운 모습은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한번 볼게요. 어. 자, 송소희가 세계적으로 활동을 하고 인정받을 수 있을까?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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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얼굴도 되게 귀엽고, 그죠? 예뻐요. 송소희가. 음. 자, 송소희가 어. 자, 이게 지금 보면 어떤 부분 이 사람에 대해서 실망하는 사람도 있다. 이거는 뭐 국악계 아닐까요? <laughs> 국악계? 우리를 떠났어 하고 실망할 수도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, 네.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면 안에는 어떤 많은 갈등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기 내면 안에는. 어, 내가 어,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거는 여러 가지 것을 조합해서 내가 좀 잘해보고 싶은 마음일 때도 나오지만 후회나 미련이 조금 있을 때도 나오거든요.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. 내가 과연 잘하는 건가 하는 느낌이 들 때도 있을 겁니다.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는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내가 나 나름대로 노력하고 애써서 지금의 송소희라는 그 국악 안에서는 그래도 꽤나 젊은 친구지만 지명도가 있고 뭐 이렇게 됐는데 뭐 나 인기 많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단 안 좋아하는 건 그거예요. 그 전통적인 그 음악 하던 그 분들 사이에서는 어, 그렇게 보고 있다인 건데, 결과적으로 지금 뜬 카드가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어떤 해외로 확산되고 퍼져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죠. 음, 그래서 지금 어, 뭔가 그 비티에스나 로제 뭐 이렇게까지 될 수 있을까? 이 부분에 있어서의 대중성 부분에서는 아직 조금 더 뭔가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겠지만 한번 볼게요. 이 사람이 자기 인생에 있어서 그 정도 사이즈까지 성장을 할 수 있을까? 이분은 있잖아요. 지금 천하, 천화동인이라는 괘상입니다. 예, 동인이라는. 어, 더불어 함께하고자 하고, 어, 군자의 움직임으로 같은 마음으로 의리를 지키고 같이 가야 된다라는 이 괘인데 밖이 강건해요. 밖이 강건하다. 이 이야기는 음, 성공할 운이기는 하지만 좀 조심해야 될 때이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우리나라보다는 밖에서 활동해야 되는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밖에서 활동해야 되는. 그리고 음, 구삼괘는 천나, 천뢰무망괘가 되는데요. 이러면 너무 과분한 행동을 하게 되면 실패를 초래할 수 있다인 거고요. 삼 년간은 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 라는 게 좀 따라 있습니다. 여기에는 삼 년간은 좀, 음, 그 성취가 크지 않다. 이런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강하게만 밀고 나가지 말고 어느 정도 좀 그 유연성 있게 해야 될 것 같다입니다. 음, 그래서 나만 너무 믿고 과신하다 보면 크게 나아가지는 못한다. 근데 삼 년 뒤는, 어, 운이 더 호전이 될 수 있는 계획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좀 내수용이 아니라 조금 해외용으로 이렇게 변환시킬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이 전통 국악에 갇혀 있지 않고. 근데 이제 너무 내 스타일을 고수하기보다 조금 맞추고 변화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겠죠.